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대구시는 안전한 먹는 물 확보를 위해 안동댐과 임하댐 물을 취수하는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.
하지만 댐 유역 물고기의 중금속 농도를 조사한 결과 식약처 기준치를 넘어서거나 그 원인을 규명하지 못하고 있어 식수원으로서의 안전성을 담보하지 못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집중취재, 먼저 윤희정 기자입니다.
안동댐 원수는 낙동강 원수보다 훨씬 깨끗하고 안전하다. 환경단체와 시민들의 우려에 대해 대구시 상수도사업본부가 낸 입장입니다. 지난 십구 일 안동댐 중앙부의 상중 하층 원수를 정밀 분석한 결과 유기물질 수질 지표인 총유기탄소가 생활환경기준 이 등급으로 조사돼 구미 해평과 대구 매곡 원수보다 오히려 깨끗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유해 중금속인 카드뮴과 비소, 납 등은 검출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.
시민들이 되게 불안해하시는 부분이어서 저희가 이제 이 수질 항목 중에서도 이제 중금속을 분석을 해봤는데요. 저희가 했는 그 기준에서는 그 중금속은 어, 안전하다.
환경단체는 그러나 댐 바닥의 퇴적물과 수중생물 조사는 제외한 부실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실제로 대구지방환경청의 연구 결과를 보면 이천십구 년 안동댐 유역에서 물고기 사백여 마리를 채집해 카드뮴과 비소 등 중금속 검출량을 분석했더니 인근 임하댐, 영주댐보다 높았습니다. 특히 근육부는 식약처 기준치를 크게 넘어선 경우도 있었습니다. 환경단체들은 안동댐 물을 장기 취수할 경우 수중생물처럼 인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퇴적물 중금속 문제를 우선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
목이 되게 말라가지고 물을 일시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먹거나 이럴 수는 있겠지만은 지속적인 수돗물로 사용하기에는 용출이 언제 되어 나올지 모르는.
하지만 대구시는 안동댐 원수 사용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윤희정입니다.